그래도 모기장이 다 돼 있어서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음, 저기 그냥 강 건너 밤에 보면 더 좋아.
네, 맞아요.
응, 응.
한강뷰네요.
우리 아저씨 안 쓴다고.
네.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얼마나 좋아. 여기는 화장실. 세탁기 화장실 놓고 보일러는 여기다 놔.
아, 세탁실, 화장실이 또 있고.
최소한 삼십 분 이상 머무르시면서 아나필락시스 증상이 나오는지 여부를 관찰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도장 없으면 사인으로 대신 안 되나? 전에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 내가 맨날 도장 잃어버려가지고. 또, 또. 정들었던 나의 책상 안녕. 어, 그동안 정들었던 집 안녕. 건강하게 잘 지내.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줘서 고마워.
합니다.
안녕. 이제 봐.
좋은 추억 안고 갑니다.
여기 사는 모두 행복하세요. 아프지 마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
오 분 오래 하고 있다고요.
와우, 대박 오랜만. 여기는 엄청 저 고추가 먹, 먹을 때 엄청 개운하다고. 응.
확정일자 받으러 주민센터에 왔는데 아, 보광동 주민센터가 아니라 서빙고동 주민센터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왜 저만 몰랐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발열 체크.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잠깐만요.
아,
얼마 모자란다고?
일단은 천오백.
천오백.
그럼 내가 대출해줄 테니까 너가 줘.
네, 가능하시겠어요? 네, 제가 오후에 바로 해드릴게요.
오늘 오후에 가서 바로.
예, 예.
알았어.
와우. 이렇게 문을 열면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 또 거실이랑 이렇게 방, 주방, 또 방, 그리고 또 방이 있는 소박한 옛날 집입니다. 새로운 집과 나. 오래된 주방입니다. 여기는 보일러장이고요. 어, 머리, 가슴, 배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래된 싱크대 상부장, 그리고 오, 귀여워라. 오늘 아침부터 이사갈, 이사 가는 집 철거가 있어가지고 철거해 주실 사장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미 그 전에 사시던 분이 유리에 다 발라놓긴 하셨지만 그래도 더 이상 묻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게 발라줍니다.
다 방이 삼 미터예요?
어, 아니요. 다른 방은 삼 미터 넘고 제일 작은 방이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다 똑같이 쓰셔도 돼요.
그래요? 그럼 저거 주백등으로 하고요.
응.
한 방 크기가 그 정도면.
그럼 여기가 제일.
네, 맞아요. 어, 어, 이거 총 아니야? 땅! 땅! 아, 문 그냥 살짝 먼지 털어가지고. 뭘 실수한 거지?
아, 너무 웃겨. 아니, 저 놔두면 어떡하냐고. 놔둬봐.
어떡해? 아, 잠깐만요. 모래성. 오. 팔이 안 들어가네. 그렇거든요.
난 이걸 진짜 못 따거든.
그거 제가 따드릴게요. 저랑 있을 때는 피곤하다. 오늘은 장판을 하는 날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와우, 드디어 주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와우.
깨끗하고 예뻐가지고 돈을 많이 쓰긴 했지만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가스레인지입니다. 이게 맨날 따로 돼 있는 집에만 살았었는데 또 이렇게 납작하게 안쪽으로 붙어있는 가스레인지를 설치하니까 훨씬 깔끔하고 예쁘네요. 와우, 은근 무거워서 방금 허리가 부러질 뻔했습니다. 의자를 네 개를 주문했는데 나머지 두 개는 더 이상 조립할 힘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퇴근하고 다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노란 노란 속지 하나도 없어.
잘 부탁드립니다.
노란 속지가 하나도 없어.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아는 분이 직접 분한 분한테 직접 주셨어요.
불나가지고.
안녕. 야, 왜 또 왔어? 쓰담쓰담.
부산치 화단에 동백나무 꽃이 피었고 내 고향 서울엔 아직 눈이 와요. 안부를 물어볼 때면 들리지 않고 말할 수 있죠. 거긴 벌써 봄이 왔군요. 하지만 내 고향 서울엔 아직 눈이 와요. 눈 비비며 겨울잠을 이겼더니 내 고향 서울엔 아직 눈이 와요. 쌓여도 난 그대로 둘 거예요. 발 디딜 틈 없는 명.